오는 십일월 십육일 치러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기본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전반적으로 예년의 출제 기조를 이어가는 가운데 EBS 교재의 연계 체감도를 높여 수험생들의 학습 부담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이상미 기자입니다.
올해 수능에서는 지난해보다 EBS 교재의 연계 체감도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연계 교재에 포함된 도표와 그림, 지문 등과 실제 수능 문제의 유사도를 높여서 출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를 변형해 출제하는 간접 방식은 그대로지만 교재에 실린 자료와 비슷하게 출제해서 학생들이 느끼는 부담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연계율은 영역 및 과목별 문항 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연계 교재에 포함된 도표, 그림, 지문 등 자료 활용을 통해 연계 체감도를 높여 출제하겠습니다.
올해 삼 년 차를 맞은 문이과 통합형 수능의 틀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과 수험생들이 수학에서 높은 표준 점수를 받는 현상은 올해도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해 수능에서 국어는 비교적 쉽게 출제됐지만 수학이 어렵게 출제되면서 두 과목의 표준 점수 최고점 차이가 십일 점까지 벌어졌습니다. 평가원은 영역별 난이도 차이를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어 영역, 수학 영역 독자적으로 지금 시험이 치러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십일 점 차라고 하는 것이 좀 크다라고 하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서 올해 수능에서는 그 부분을 좀 완화할 수 있는 노력은 지속하겠다.
출제 오류를 줄이기 위해 지난해부터 강화된 문항 출제 및 검토 절차는 올해도 유지됩니다. 올해 수능 출제 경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평가원 모의평가는 유월 일일과 구월 육일 두 차례 치러질 예정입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